막대기 7번. 저항, 무모, 도전. 무모한 도전을 지금 하고 있어요. 미래. 계속 이 모양으로 하면은 이 하트에 세 개가 찍혀 있잖아요. 이 심혈관에도 굉장히 좋지 않은 질병이 올 수 있어요. 자, 고민. <laughs> 자, 고민 있으면 말해봐요. 이게 영험하거든요. 마법을 느끼게 하는 영험한 옷이라서. 이게 세트로 구매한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디즈니랜드에서 샀고요. 이거는 에버랜드에서 샀어요. 이게 약간 뭐랄까, 미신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조금 그렇기는 한데, 관련 업종에 계신 분들이 들으면은 약간 그럴까봐 그렇기는 한데, 타로가 조금 걱정스러운 게 한 번도 안 해봐서 원래 타로를 하시는 분들이 하는 타로랑 아예 다르거든요. 그리고 해석도 해석집을 보면서 해야 돼갖고 어쨌든 잘 몰라요. 한번 해볼게요. 근데 믿지는 마세요. 그냥 이런 것도 있다 생각하는 느낌으로서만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진짜 찐 타로가 아니에요. 자, 고민 있으신 분 얘기해봐요. 애정운 봐주세요. 이거 좋지. 길이 몇 장 뛸 거야? 대충 요 정도? 요 정도? 오케이. 세 장 뽑을 거예요. 첫 번째 장은 과거고, 두 번째 장이 현재고, 세 번째 장이 미래거든요. 역방향, 정방향이 있는데 제가 방향 바꾸기는 두 번 드려요. 뽑았는데 영 좋지 않다 싶으면은 방향 바꾸기 할 수 있거든요. 위아래로 돌리기, 정방향, 역방향 있어갖고 두 번은 너무 많나? 한 번 할 거예요. 그러면 방향 바꾸기는 한 번 드릴게요. 그러면 대신에 내가 본 게 너무 마음에 안 들면은 돈에 하시면은 한 번 기회를 더 드리는, 약간 유료 서비스도 생각을 해봤다. 방향 바꾸기 일단 한 번이에요. 자, 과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바로 하나, 둘, 셋. 본인의 과거. 바보의 역방향이 나왔습니다. 바보가 무슨 뜻이냐면은, 바보가 뭔 뜻이냐면은 기다려봐요. 시작 출발이라는 뜻이래요. 시작 출발에 여기 치면은 본인의 연애운의 과거는 시작조차 못하는 놈이었다는 뜻. <laughs> 이게 과거였어. 근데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 현재 하겠습니다. 현재. 하나, 둘, 셋. 이게 7번. 승리 추진. 전차. 전에 차였어요? <laughs> 너무 슬픈 얘기들. 나는 차였다. 전차. 전에 차였어. 제일 중요한 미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더 선이 역방향으로 나오셨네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행복, 기쁨, 방향 돌리기가 한 번 있거든요. 혹시 지금 쓰실 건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쓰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세 개의 카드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방향 돌리기를 한번 쓰실 수 있어요. 자, 여기에서 <laughs> 이게 과거, 현재, 미래거든요. 방향 돌리기를 한번 쓸 수 있는데 어떤 거 쓰실 거예요? 이게 저는 개인적으로 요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잘 선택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거 더 이상 바꿀 수 없어요. 이거 나 안 바꿔줘. 이거 우리 되게 엄정하게 세운 룰이야. 방향 바꾸기? 오케이? 안 돼. 이제 안 바꿔줘. 자, 그 행복과 기쁨 축하드립니다. 본인은 조만간 이제 행복하고 기쁜 일만 남았어요. 이런 식으로의 타로를 갈 거야. 혹시나 보고 싶으신 분 있으면은 얘기해 보세요. 대신에 타로는 애매하게 얘기하면 안 되거든요. 본인의 그 상황과 본인의 MBTI랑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의 그런 거를 자세히 말씀해 줘야지 이 카로가 듣거든요. 얘도 듣는데요, 카드가. 그런 거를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다. MBTI는 왜 필요하냐고요? 내 타로는 MBTI 들어가요. <laughs> 내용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정확해져요. ESFJ 재수 성공할지 봐주세요. 좋아요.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10,000원짜리가 들어와서 일단 이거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서경대 실기 결과 점쳐줄 수 있을까요? 제가 다른 거는 안 쫓아가도 돈은 쫓아가요. 길이 하세요. <laughs> 길이 얼마나 할 건지 스탑해요. 길이 스탑해. 여기 스탑 퉁. 오케이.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카드부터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저스티스. DC 팬이세요? 모든 사람들이 약간 마블 영화를 보고 있을 때 본인의 지조 있는 삶을 살았어요. 이 카드가 뜻하는 말은 균형 결정. 자, 현재 하나, 둘, 셋. 이게 뭐지? 그러니까 뒤집혔거든요. 혹시 주식이 좀 지하실로 갔어요? <laughs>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스? 어미스? 내면 자아. 내면 자아가 역방향이니까 외향인이시구나. 미래가 중요하죠. 어쨌든 실기가 중요하니까. 하나, 둘, 셋. Emperor. 질서 리더? 붙어서 과대표가 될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으로 과대표는 별로인 것 같아요. 1학년 과대표는 별로야. 애들이 말을 안 듣고 맨날 막 나가 놀고, 아까도 봤죠. 반수할까요? 이런 애들 엄청 많아갖고 과대표 되면은 걔네들 교수님이 또 나한테 뭐라 그래. 너는 대표인데 애들이 뭐 반수를 하냐, 뭐 이런 얘기가 왜 1학년 사이에 도냐, 넌 관리를 하는 거냐 안 하는 거냐, 이런 얘기 해갖고 대표는 조금 참아보는 게 좋은데 어쨌든 합격은 할 거다. <laughs> 좋은 카드야. 좋은 의미야. 타로 마스터님이 화낸다고요? 타로 마스터님 아이디가 뭐예요? 채팅 한 번만 쳐봐요. 내가 보내야 되거든. <laughs> 저희는 전문가랑 함께 할 수 없는 방송이거든요. 잠깐만요. 와중에 또 갑자기 유료 고민이 NTJ입니다. 요즘 번아웃인 것 같은데 해결 방법이 있을까요? NTJ는 솔직히 번아웃이 한 번쯤 와야 돼. <laughs> 너무 열심히 하셔. 본인이 번아웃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니야. 쉬어갈 때야. NTJ 여러분은 너무 열심히 하는 경향이 있어요. 조금만 요러고만 있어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번아웃인가? 이렇게 고민하시는데 아니야. 그거는 쉬는 거야. 타로 봐달라고? 기다려봐요. 이거는 한 장으로 끝낼 수 있거든? 그러니까 쉬어가라는 거지. 아 몰라. 하여튼 쉬어가래요. 어쨌든 또 고민 있으신 분? ISTP 30살 모쏠 연애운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길이 뛰세요. 80%? 오케이. 퍼센테이지로 말하는 사람은 처음 봤네. 과거, 현재, 미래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과거. 자! 막대기 7번. 아, 저항과 무모. 본인은 예전에 무모하게 들이댔어요. 아, 몰라. 카드가 그래. 들이댔어요. 현재. 데빌이 역방향, 유혹 중독이 본인을 유혹하는 사람이 없어. <laughs> 본인이 약간 조금 밍숭맹숭한 타입이야. 맹맹한가 봐요. 약간 미래가 중요하지. 미래. 하나, 둘, 셋. 와, 이게 보이죠? 음악과 관련된 분과 만날 수 있는 약간 그런 건가 봐. 약간 그 뭐지? 관현악기라고 하나? <laughs> 요런 거를 부시는 분하고 인연이 있을 수도 있나 봐. 본인이 지금 여기에서 딱 벌떡 일어난 거야. 이분 만나갖고 축하드립니다. 잘 되는데? 이직한 직장에 너무 잘 맞았는데 권고사직을 당하고 나서 면접과 이력서가 자꾸 떨어져요. 잘 맞는 이 길을 계속 가는 게 나을까요? 나는 왜 이 길에 서 있나, 이게 정말 나의 길인가. 다음 고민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딜 가든 끈기나 확신이 없다. 어떻게 어필하면 좋을까요? 이게 타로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네, 일단 뽑아드릴게요. 끈기랑 왜 확신이 없을까? 자, 본인의 과거. 셋. 이게 뭐지? 코인 9번. 이게 건전 번영 사치인데, 그러니까 본인은 불건전하대. 몰라. 카드가 그래. 불건전했어. 과거니까. 변태였나봐. <laughs> 불건전.
불건전했어. 현재 하나, 둘, 셋. 바보가 역방향이 나왔네요. 출발이 안 돼. 미래. 하나, 둘, 셋. 오, 근데 음악하는 <laughs> 사람을 만나봐. 음악하는 사람이 좀 잘 도와줄 건가 봐. 헤어진 남자친구랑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이 시덥지 않은 질문들만 받다가 이제야 조금 타로에 맞는 그게 들어왔구만. 에? 자, 길이 떼. 얼마나 뗄 거예요? 3분의 1? 오케이. 본인의 과거. 헤어진 전 남자친구와의 만났던 과거. 하나, 둘, 셋. 이게 뭐지? 컵 3번이구나. 동전이라고? 코인 3번. 성과 팀워크. 그 전남친이 재능이 있는 놈이네. 그래서 성과를 잘 내는 전남친이었어. CC였어. 과제를 잘해. 조금 똑똑한 친구였어. 그 다음에 현재. 하나, 둘, 셋. 여왕컵이 역방향이야. 여왕컵은 원래 섬세, 감성, 감수성인데 그 섬세하지가 않아. 감성적인 본인 T죠. 네, 남친은 F였나봐. 본인 T 맞아요? 오, 야, 잘하는데? 본인은 감수성이 없어. 근데 전 남친이 감수성이 많았어. 섬세하고 감성적이었어. 전 남친이 이제 삔또가 상한 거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좋지 않았다. 전 남친 F래. 인프피래. 미래가 무엇이냐? 하나, 둘, 셋. 칼 4번이에요? 향수, 순수, 돌보는. 근데 역방향이잖아요. 떠나갔다. 본인에게 향수를 느끼지 못한다. 약간 이런 거 아니야? 그러면은 도네까지 하셨으니까 제가 근미래 말고 대미래 한 장 더 뽑을 수 있는 특수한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원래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제가 오늘 기분이라서 제가 한 장 더 뽑을 수 있는 도네까지 하셨으니까 그래도 인간적으로 한 장 더 뽑을 수 있는 대미래. 타로 하시는 분들은 상상조차 못했어. 이런 접근을? 라고 생각했는데 창의력을 발휘해서 한 장 더 뽑아보는 대미래. 하나, 둘, 셋. Wheel of Fortune. Wheel of Fortune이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도 적혀있죠? Fortune? 이거는 카드가 얘기를 할 수가 없었어. 너무 어려운 일이라서 포춘 쿠키가 정답을 알고 있어. 과연 포춘 쿠키가 어떤 정답을 <laughs> 내주는지. 기회는 매 순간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는 전 남친을 만날 기회도 있고 아예 brand new를 만날 수도 있는 여러 가지의 기회가 있다. 그렇대요.
아우, 과자 가루가. <laughs> 아니, 다 좋은데, 포춘쿠키 다 좋은데 가루가 묻어. 세상에. 혹시 또 보고 싶으신 분 있나요? 희디님 다이어트 따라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다이어트 성공할까요? 하루에 600칼로리 먹어요. 본인이 몇 칼로리 먹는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기계처럼 드시는 거예요? 기다려봐요. 나 오늘 몇 칼로리 먹는지 봐야겠어. 100g당 438이야. 근데 총 내용량이 180g밖에, 뭐 진짜? 이거 다 먹어도 788.4밖에 안 돼. 타로가 뭐라고 하는지 봐드리겠습니다. 자, 길이 600칼로리니까 6장 길이 하겠습니다. 100칼로리, 200칼로리, 300칼로리, 400칼로리, 500칼로리, 600칼로리. 600칼로리 드시는 분의 과거. 컵 6번. 컵볶이를 좋아했나봐. 컵에다가 담아 먹는 음식들. 컵볶이, 컵치킨, 컵케이크도 많이 먹었어. 그래, 컵이 들어간 걸 많이 먹었어. 그래서 <laughs> 현재는 막대기 7번. 저항 무모 도전. 무모한 도전을 지금 하고 있어요. 미래. 계속 이 모양으로 하면은 이 하트에 세 개가 찍혀 있잖아요. 이 심혈관에도 굉장히 좋지 않은 질병이 올 수 있어. 이거 조심해야 돼. 심장 관련 질병이 있을 수도 있어서 이거 조심해야 돼. 꼬챙이가 세 개가 껴 있으니까. 그러면은 좋지 않다 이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 뭘 먹어야 되는 거냐? 자, 당신이 먹어야 할 거. 칼의 왕이니까 칼질 하러 가야 돼 지금. 스테이크. <laughs> 내가 말하는 게 아니라 타로가 말하는 거야. 나는 메신저일 뿐이야. 칼질하러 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해석이랑 아무 상관없다고? 원래부터 상관없었어. <laughs> 처음부터 아무 상관없었어요. 이제 와서 상관 찾는 게 더 웃겨. 진돌님 피곤하신가요? 정답이었습니다. 피곤해졌어요 지금. 그래서 타로는 여기까지 하고 더 이상 마력을 쓸 수가 없어. 너무 많이 마력을 쓴 것 같아갖고 이제 여기에서 쉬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개 피곤해졌어. 타로 한 번밖에 안 쓴 거 사실 분. <laughs> 이거 박스 풀박스고 1회 사용인데 되게 좋은 타로예요. 잘 맞고 과자 부스러기가 조금 묻어있을 수도 있는데 이거 어? <gasps> 와, 지금까지 다 헛짓거리였다. 이거 두 장을 안 섞었어요. 이거 이런 에헤이, 타로 두 장을 안 섞었네. 이거 다 나가리네. 이러면 이거 다 나가리인데? 에헤이, 참 조졌네. 이거 아사리 판 났네 이거.